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다시 테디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초보 세팅 가이드 2편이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컨트롤 메뉴부터 오토파일럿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나머지 메뉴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보여드린 가이드가 25년 3월 기준이니까 나중에 왜 나랑 메뉴 순서나 내용이 좀 틀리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테슬라는 OTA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메뉴가 바뀌고 있으니까요. 이 점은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1편에 이어서 이번 영상 또한 앞으로 출고받을 예정이신 테슬라 오너분들 그리고 모델 Y 주니퍼를 계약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미리 봐두시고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메뉴별로 천천히 설명을 해 드릴 거고, 중간중간 디테일한 꿀팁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네, 잠금장치 메뉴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키가 있는데, 여기랑 테슬라 앱에서 키를 추가하면 이렇게 사용자가 추가가 되고요. 저는 아내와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제 폰이랑 와이프 폰 이렇게 두 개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인도받을 때 받은 키 카드 두 개가 자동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등록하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나중에 차를 받으시면 등록하시면 됩니다. 어린이 보호 잠금은 지난 1편 컨트롤 메뉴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스킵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창문 잠금도 마찬가지로 1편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walk away door 잠금, 이거는 핸드폰 키를 가지고 멀리 갔을 때 자동으로 문이 잠기는 엄청 편리한 기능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켜두시고요. 아래에 보시면 집 제외가 있는데, 사실 이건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 같아요. 그 garage라고 하나요? 아무튼 개인 차고가 있으신 분들은 굳이 도어가 잠겨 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집 제외를 체크하는 항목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도어 잠금 해제 모드가 있는데, 저는 이것도 활성화를 안 해놨는데, 이게 뭐냐면 핸드폰 키를 가지고 문을 여는 순간에 원래는 전체 문이 잠금 해제가 되는데 이걸 키면 운전석 도어만 잠금 해제가 되는 거예요. 아무튼 저는 필요 없는 기능이기 때문에 안 켜놨습니다. 그리고 주차시 잠금 해제, 이거는 주차하시고 파킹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잠금 해제를 해주는 거니까 당연히 켜두시고요. 차량 열림 상태 알림, 이거는 차 문이나 창문 그리고 트렁크나 프렁크가 열려 있을 경우에 앱으로 알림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뭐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혹시라도 제대로 안 닫혀 있을 경우 10분 후에 앱으로 알람이 오기 때문에 아무튼 꽤나 유용한 기능이니까 켜두시고요. 그리고 잠금 확인음, 아까 위에서 봤던 그 walk away door 잠금을 켜두면 멀리 가면 자동으로 문이 잠기잖아요. 그때 빵 하고 소리가 나면서 잠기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테슬라는 이 소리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저는 지금 사용자 지정 잠금 사운드가 충전으로 설정됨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걸 누르시면 붐박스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잠금 사운드를 설정할 수 있어요. 보시면 진짜 재밌는 소리가 많은데 저는 뭔가 좀 부끄러워서 그 중에서도 좀 무난한 소리를 찾다가 충전 소리로 설정을 해놨고요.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어서 어떤 분들은 그 소리들을 좀 다운받아 가지고 재밌는 소리로 설정해 놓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 번씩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잠금 시 윈도우 닫기, 이걸 켜두셔야 차가 자동으로 잠기는 순간에 창문도 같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니까 깜빡하고 창문을 열고 내리더라도 이걸 켜두시면 자동으로 창문 4개가 동시에 잠기는 거니까 꼭 켜두시고요. 잠금장치 메뉴에서는 아까 그 운전석 도어 잠금 해제 모드를 제외하고는 저는 전부 다 켜놓고 다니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전부 다 켜놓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라이트 메뉴로 넘어가 볼게요. 네, 헤드라이트는 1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컨트롤 메뉴에도 있었고 저는 그냥 자동으로 해놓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밑에 후방 안개등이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킨 적은 없고요. 비가 진짜 많이 오거나 아니면 안개가 엄청 짙은 날에 이 후방 안개등을 키면 뒤에 있는 차들이 좀 더 주의하고 경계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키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자동 방향 지시등, 이게 이름이 좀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 자동으로 방향 지시등을 꺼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자동 취소로 선택해 놓으시면 되고요. 이걸 해 놓으면 저희가 차선 변경을 할 때 깜빡이를 켜고 차선 변경을 하잖아요. 그때 차선 변경이 완료가 되면 자동으로 깜빡이가 꺼지는 기능이고요. 물론 저희가 일반적으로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할 때 깜빡이를 넣고 들어가면 나중에 핸들이 이렇게 풀리면서 자동으로 깜빡이가 꺼지잖아요. 근데 이건 그냥 차선 변경만 해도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깜빡이가 꺼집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편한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댑티브 헤드라이트가 있는데 이건 하이 빔을 픽셀로 조정을 해서 다른 차량의 눈부심을 방지하고, 그리고 커브길을 주행할 때도 라이트를 조정한다고 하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얼마 전까지는 adaptive high beam으로 되어 있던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이 어댑티브 헤드라이트로 바뀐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끄고 다녔었는데 이번에 한번 켜고 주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차 후 헤드라이트는 말 그대로 주차를 하고 내렸을 때 1분 동안 헤드라이트가 켜져 있는 거고요. 이건 끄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켜놓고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주차를 하고 집으로 걸어가다가 그래도 한 번쯤 쓱 이렇게 뒤를 돌아볼 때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너무 예뻐 보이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켜놨습니다. 그리고 요 ambient light, 여러분 혹시 모델 Y에도 요 ambient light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도 처음에 차를 받았을 때 이게 뭐지? 하고 약간 설레는 마음으로 켜봤는데요. 이거는 ambient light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데 이건 그냥 운전석하고 조수석 그 다리 쪽에 들어오는 등이에요. 사실 언제 쓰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핸드폰이나 물건 떨어뜨렸을 때 그럴 때 쓰는 건지 아무튼 그냥 저는 꺼놓고 다니고요. 네, 다음 실내등. 실내등은 일반 내연차랑 똑같아요. 파킹을 했을 때나 아니면 차에 탔을 때 불이 켜지고 드라이브 모드가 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근데 다른 차와 이 테슬라가 다른 건 이 실내등을 물리 버튼으로만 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터치스크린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어서 뒷좌석에 있는 실내등까지 여기서 껐다 켰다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아무튼 평소에는 자동으로 해놓고 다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teering wheel light. 저는 사실 이거를 진짜 한참 찾았었는데 이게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핸들 양쪽에 스크롤이 있거든요. 그 스크롤 양쪽에 또 화살표가 있는데 그 화살표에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사실 이런 건 그냥 자동으로 해도 되지 않나 싶은데 아무튼 선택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 켜놓으면 예쁘긴 하니까 그냥 켜두시고요. 네, 여기까지 라이트 메뉴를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생긴 거죠. 바로 좌석 메뉴입니다. 작년 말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이게 조수석을 앞뒤로 조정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앞에 타던 뒤에 타던 제 차에 타시는 분들을 배려할 수 있는 기능이라서 사실 너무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이게 전진을 누르면 조수석이 앞으로 오면서 등받이도 함께 숙여지고요. 후진을 누르면 조수석이 뒤로 가면서 등받이도 이렇게 뒤로 젖혀집니다. 이렇게 테슬라는 OTA 업데이트를 통해 기존에 없던 기능들을 무료로 제공해 준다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 올린 모델 Y랑 모델 3 비교 영상을 보시면 모델 3 하이랜드를 보면 핸즈프리 트렁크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트렁크를 직접 열지 않아도 핸드폰 키만 가지고 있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인데요. 아직 제 모델 Y에는 빠져 있는데 언젠가 OTA 업데이트를 통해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디스플레이 메뉴입니다. 일단 화면 표시는 밝게, 어둡게, 그리고 자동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개인 취향에 맞춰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자동으로 해놨는데 이게 화이트랑 블랙 두 가지가 사실 다 이뻐요. 그래서 자동으로 해놓으면 둘 다 볼 수 있으니까 자동으로 해놓고 다니고요. 블루 라이트 감소는 보통 저희 핸드폰에도 있잖아요. 밤에는 좀 눈이 부실 수 있으니까 요걸 해놓으면 따뜻한 톤으로 조정을 해주는 거고요. 밝기도 자동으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 이건 저희가 차선을 변경할 때 방향지시등을 켜면 사이드에 있는 카메라로 사각지대를 보여주고요. 보시면 이렇게 깜빡이를 화면으로 보여주는데 이게 처음에는 위치가 아마 여기였나? 그랬는데 운행을 해보니까 저는 여기에 있는 게 제일 편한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옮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보기 편한 위치로 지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클리닝 모드가 있는데 테슬라는 이 터치스크린 하나로 거의 모든 것을 제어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화면에 손자국이 엄청 많이 묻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끔 스크린을 닦아줘야 하는데 그럴 때 이 스크린 클리닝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완전히 검게 변하고 화면을 다 닦아준 다음에 이렇게 5초를 누르고 있으면 다시 원래 화면으로 복구가 됩니다. 다음 스크롤 휠 기능. 이거는 핸들에서 왼쪽 스크롤을 꾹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뜨는데요. 저는 지금은 실내 등으로 해놨고요. 여기서 왼쪽 메뉴로 나가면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이 중에서 골라서 세팅을 한 다음 필요할 때 왼쪽 스크롤을 꾹 누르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약간 뭐랄까 핸들에서 쓸 수 있는 바로가기 버튼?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 박스나 실내 등을 컨트롤하는 걸로 세팅을 바꿔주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터치스크린 언어랑 음성인식 언어는 한국어로 설정해 두시고요. 텍스트 크기는 표준하고 크게가 있는데 이게 크게로 바꾸려면 시스템을 다시 시작해야 하더라고요. 저는 표준도 괜찮아서 그냥 이렇게 쓰는데 혹시 눈이 잘 안 보이시거나 그런 분들은 크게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간은 12시간, 24시간 이렇게 있으니까 편하신 걸로 쓰시면 되고, 에너지 디스플레이는 여기 보시면 지금 거리로 나와 있는데 이걸 터치하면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바뀌니까 확인하고 싶으신 걸로 터치해서 보시면 되고요. 거리는 킬로미터, 온도는 도씨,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도 PSI 단위 이렇게 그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디스플레이 메뉴였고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잠금장치부터 디스플레이 메뉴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원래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내용도 많고 영상이 길어져서 부득이하게 3편까지 영상을 제작해야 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메뉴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